저 자퇴했어요. 자퇴 후 일주일 보여드릴게요. 자퇴 당일이에요. 학교에서 자퇴서만 쓰고 나왔어요. 나오자마자 독서실 끊고 공부했어요. 하하. 수원 처음 하는 중인데 너무 어려워서 죽을 뻔했어요. 싸갈! 한 페이지를 넘기지도 못하고 있네요. 독서실 책상 소개나 해볼게요. 전날 산 수원 개념 원리예요. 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드니까 붐 따 날릴게요. 알피엠도 샀어요. 얜 더 싫어요. 그냥 가져와 본 단어장과 여러 기출 문제집이에요. 서랍장에도 문제집을 놓았어요. 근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펼쳐봤어요. 해! 이 문제집들은 전에 쓰던 사람이 두고 간 것 같아요. 아직도 그대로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넥스트로 넘어가 보죠. 와랄랄랄랄라라. 없으면 절대 안 되는 에어팟과 아이패드예요. 아, 소정환. 트레저 소정환이에요. 선글라스 썼는데도 잘생겼죠. 소정환은 없으면 더 안 돼요. 제가 죽어요. 소정환 사랑해. 아, 김도영. 트레저 김도영이에요. 이마만 보여도 귀엽지 않은가요? 김도영 사랑해. 아주 만족스럽네요. 소정환과 김도영이 따봉. 그만하고 집이나 갈게요. 슬로모션 푸는 걸 깜빡해서 이렇게 됐어요. 좀 간지나는 것 같기도 해. 이렇게 자퇴 첫날이 지나가네요. 화요일에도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수요일에도 독서실 와서 공부하던 도중 친구에게서 디엠이 왔어요. 싸갈! 제가 강제 퇴학당했다네요. 자퇴 전주 금요일부터 학교에 안 나가서 친구들이 왜 학교 안 오냐고 디엠 오는데 갑자기 피곤해져서 그냥 잤거든요. 레전드 회피형. 근데 이렇게 소문날 줄은 정말 상상치도 못했어요. 어차피 다 알게 될 일이라 굳이 답장 안 했던 건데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날 줄 정말 몰랐게. 덕분에 개뿜겨서 독서실에서 우참했어요. 그렇게 퇴학생이 되었답니다. 주중에는 계속 공부를 하며 지냈어요. 사실 말로만 공부지 중간에 딴짓도 하고 잠도 겁나 잤어요. 이건 비밀이에요. 수에스! 얼굴을 나오게 하고 싶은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K 여러분들의 눈을 지켜드리죠. 소정환!
거기서 뭐해?
이거 기획한 사람이랑 빛나는 솔로 기획한 사람이랑 같은 사람 맞죠? 하나도 안 죄송한데 제발 그만해주세요.
내렸더니 또 떴어요.
이런 거 편집해서 올리는 외국인 보면 너무너무 신기해요. 와중에 정환이가 잘생겼고 연기를 너무너무 잘하네요. 정환 오빵이가 틱톡 보지 말고 공부나 하라고 알고리즘에 뜬 거 같아요. 효자 소정환, 정신 아파지기 전에 공부나 하겠습니다. 독서실집 반복이라 찍은 게 공부 영상뿐이에요. 수학과의 싸움 중입니다. 근데 다른 과목들도 못해서 큰일이에요. 살려주세요. 지루하니까 그냥 넘길게요. 이게 뭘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바로바로 아이폰 십칠 프로입니다. 박수쳐! 짝짝! 그만 쳐! 뜯어볼게요. 칼이 안 보여서 가위로. 제가 원래 아이폰 십삼을 쓰고 있었는데 진동 버튼이 고장나서 수리하는 날 기다리는 동안, 아니 글쎄 갑자기 메인보드가 나가서 안 켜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폰 십육으로 바꾸려고 했어요. 근데 그때가 십칠 나오기 두 달 전인데 십육 사기엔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배터리 성능 나락 이슈로 켜지지도 않던 아이폰 팔을 배터리만 갈아서 쓰며 두 달을 버텼답니다. 하지만 배터리만 문제가 아니었어요.
마이크가 고장났는지 전화하면 상대방에게 제 목소리가 안 들리고 후면 카메라도 지진난 것처럼 흔들리고 발열도 너무 심해서 조금만 만지고 있어도 렉이 걸리는, 한마디로 쓰레기폰을 두 달 동안 쓰느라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샤갈. 폰보다 패드를 더 많이 쓴 듯. 그나저나 힘들게도 여네요. 답답하다. 드디어 열렸어요. 하하. 오픈! 예! 보조 배터리와 케이스, 필름이 사은품으로 들어있었어요. 지금 사은품이 중요한 게 아니게 너란 녀석 너무 깊숙이 숨어있어서 닿을 수 없어. 깍! 드디어 주인공이 나타났네요. 대충 저렇게 딱 맞게 들어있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. 내 심장은 붐바라비밤밤 터질 것 같아. 너 때문에 음 지금 내 심장이 음 미친 것 같아. 음 등장. 이때까진 몰랐어요. 어떤 일이 일어날지. 하하하하하. 사 년 만에 폰 바꿔서 아주 그냥 신났네요. 통신사도 케이티로 갈아탔어요. 중류랑 지훈이가 케이티 와이덤 광고하는 거 보고서요. 아, 구라입니다. 결합 할인 받으려고 갈아탔어요. 개봉박두. 아니 근데 너무 쉽게 뚝 열려서 좀 당황스러웠어요. 지금 보니 이때부터 기운이 안 좋네요. 첫인상 예쁘진 않지만 구리지도 않음. 어디서 본 건 있다고 초기 불량 체크를 열심히 했어요. 뒷면은 문제 없는 것 같으니 케이스부터 끼웠어요. 저는 조금만 기스 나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서 케이스는 필수예요. 하자 날 것 같아서 케이스도 조심스럽게 꼈어요. 답답하시죠? 저도 답답해요. 하지만 이렇게 안 하면 하자가 날 것만 같았어요. 이제 필름 붙이려고 했어요. 했는데 그랬는데 화면에 붙여져 있던 종이도 떼어내고 혼자만 보려다가 갑자기 카메라에 보여주는 거 보소. 내 안에 유튜버 정신을 발휘했어요. 종지 손가락이 엣지 있게 올라가 있네요. 법규 아닙니다. 그렇게 필름 붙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싸늘하다. 먼지가 없어지지 않는다. 이때부터 감지했어요. 좆됨을. 현실 부정 중. 이 이후로도 계속 들여다봤는데 미세하게 찍힌 건 사라지지 않았어요. 싸갈! 미쳐가네. 나는 미쳐가네. 미쳐가네. 내게 미쳐가네. 네, 그래서 바꿔왔습니다. 저희 지역에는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가 없어서 촌동네임 원주까지 갔다 옴. 아빠가 소프트웨어 문제도 아니고 그거 조금 찍힌 건 그냥 쓰랬는데 한번 제 눈깔에 들어온 이상 계속 신경 쓰일 것 같아서 바꾸러 간다고 했어요. 원주까지 운전은 아빠가 하는데 저 참 불효년이네요. 안 바꿔줄까봐 걱정했는데 이쁜 언니가 바로 새 걸로 바꿔주셨어요. 언박싱은 서비스 센터에서 다 하고 왔지만 하는 척이라도 해봅니다. 전 거는 수상하게 잘 열리더니 얘는 답답하게 잘 안 열리네요. 열려라 참깨 들깨 죽은 깨 까흥! 코스메틱 이슈는 한번 교환받고 서비스 센터 나오면 나중에 하자 발견해도 또 못 바꾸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눈깔 빠지게 체크했어요. 영롱하다 영롱해. My new iPhone 잘 부탁해. 자퇴 브이로그였지만 막상 자퇴 얘기는 별로 없었는데 가벼워 보일 수 있지만 정말 오랜 고민 끝에 결정했고 아직까진 자퇴에 대한 후회는 없어요. 후회해도 뭐 어쩔 수 있나요? 이미 자퇴해버렸는데 코르티스처럼 고나해야죠 뭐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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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